겨울철 신나게 눈싸움을 하다가 갑자기 눈뭉치에 눈을 퍽 맞았다면? 눈을 가격당했다면 일단 비비거나 만지면 안 됩니다. 외부 충격으로 눈 조직의 일부가 손상되었을 수 있는데 눈을 비비면 더욱 상태가 나빠질 수 있어요. 양쪽 눈을 번갈아 감아보면서 시력을 확인해 보세요. 사물이 겹쳐서 보이거나 시야에 이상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그리고 눈 흰자위나 눈꺼풀 주변에 출혈이 발생하지 않았는지 살펴주세요. 만약 출혈이 보이는 경우 안과를 찾아 즉각적인 검진이 필요해요. 신나게 놀다가 혹은 위험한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눈을 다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데요. 만약에 이물질이나 화학물질이 들어갔다면 눈을 절대 비비지 말고 즉시 깨끗한 물로 세척해야 합니다. 특히 화학물질이 눈에 들어갔다면 흐르는 깨끗한 물에 눈을 십오 분 이상 씻어주고 바로 병원으로 이동해야 해요. 눈을 찌른 물체가 눈에 박혀 있다면 직접 제거하려고 하지 말고 깨끗한 천이나 종이컵으로 눈을 보호하세요. 안구를 움직이지 말고 즉시 응급실로 이동해야 합니다. 우리의 눈은 정말 정말 여리고 소중하니까요. 격렬한 스포츠 활동을 하거나 위험한 작업 환경에서는 꼭 보호 안경이나 고글을 착용하는 것 잊지 마세요. 자, 그럼 고글 끼고 신나게 눈싸움하러 가실까요? 아이헬스는 Moisture and Clean and Care.